뽀뽀를 하고 있네. <laughs>
오빠가 훨씬 잘해줄게.
우리 구간단속님 어서오세요. 구간단속 제가 제일 싫어하거든요. 구간단속을. 전방에 구간단속 시점입니다. 그럼 그때부터 이제 100km로 계속 정속 주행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막 이제 길이 있으면은 막 여기에 이제 그 구간단속 여기 막 이런데 이제 막 구간단속 카메라들이 원래 있거나 아니면 여기 막 위에 이렇게 구간단속 카메라들이 있어요. 여기가 이제 구간단속 시점이야. 구간단속 끝나는 구간이 여기 있어요. 여기까지 이제 가는데 막 이렇게 중간에 막 내가 150 막 이렇게 밟았다. 그래서 끝날 때 구간단속 시점에 이제 평균이 100km가 넘어간다. 여기 딱 지나갈 때. 그러면 이제 걸리는 거야. 뭔지 알죠? 이제 제가 이제 운전하는 사람으로서 진짜 무서운 건 브레이크 안 밟히는 차들 본 적 있어요, 여러분? 근데 진짜 미쳤죠? 여기 만약에 이쪽에 차가 없었으니까 망정이야.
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맞아! 아! 나 너무 충격적이야. 갑자기 이제 제가 사고가 총 합쳐서 그럼 4번 난 거야. 이제 제가 어디였지? 술을 먹고 아무튼 1차를 먹고 2차에서 이제 오라 그래가지고 대리를 부르고, 전 되게 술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자고 있었어요. 근데 그날따라 이제 대리기사님이 말이 진짜 이게 또 대리기사님 마다 좀 다른데 되게 뭐 진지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이셨어. 막 좀 약간 농담 많이 하시고, 나는 이제 술 취해가지고 이제 아 감사합니다. 아 제가 또 자고 있다 갑자기 쿵. 뭔가 사고가 난 건가? 사고가 난 건가 그랬어. 사고가 난 건가 그랬는데 앞에 차가 X5야. 예, 풀옵션까지 하면 1억 4,800만 원짜리 차인데 운전석을 봤는데 사장님이 안 계셔. <laughs> 대리 아저씨가 없어. 내가 이제 술 취한 상태니까. 그리고 앞에 봤는데 어? <laughs> 제가 딱 봤는데 이제 내 시야에 이게 딱 보이는 거야. 차가운 바람이 싹 들어오면서 사장님이 날 딱 보더니 종이 같은 거 있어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내가 예? 종이요? 근데 아니 종이 같은 거 없어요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종이요? 갑자기 종이가 없는데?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대보려고 한대. 그래가지고 난 아직 상황 판단 안 되니까 아니 무슨 소리가 내렸어. 뽀뽀를 하고 있네. <laughs> 근데 앞에 이제 그 X6 사장님이 아, 사장님 막 이러면서 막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딱 그러고 근데 갑자기 사장님, 아니 종이로 내가 이렇게 대보게 이게 다 이게 사고가 난 건지 이게 닿은 건지 안 닿은 건지 종이로 내가 해보면 될 거 아니에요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종이는 무슨 소리세요? 지금 닿았잖아요. 사고가 난 거잖아요. 근데 사고가 난 게 아닌 것 같대 계속. 그래가지고 알겠으니까 사장님 부르시라고, 일단 보험회사 부르시라고. 그래서 했더니 거기 이제 X6 <clears throat> X6 이제 그 차주분께서는 막 진짜 젊어 또 화가 나 있어. 아, 난 사고를 안 내는 편인데. 그래서 저희 사장님 일단 다행이시고요. 일단 그러면 아무튼 아쉽는데 일단 데려다 주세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<laughs> 보험회사 와가지고 처리 다 끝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하겠다 처리 끝나고 이제 그 아저씨가 이제 이제 그 대리기사분께서 이제 운전을 하셔서 이제 목적지 데려다 주고 이제 저는 이제 앉아 있었죠. 완전 또 전화가 오대. 아, 뭐 사고가 나셨다고요? 그래서 아, 예, 뭐 대리기사분이 사고가 났다. 그래가지고 그러시구나. 그럼 제가 이렇게 해서 다 처리를 해드릴게요. 이러시더라고요. 근데 그때부터 말이 없어지잖아요. <laughs> 나 데려다 줄 동안 여기에요? <laughs> 그렇게 친절하셨던 분이, 그렇게 친절하셨던 분이 수고하세요. 그래가지고 나 내 차 그래가지고 여기 그거 한 번 사고 한 번 있잖아. 사고 이력. 근데 그게 거의 완전 뽀뽀한 사고, 이제 이렇게 닿은 사고여가지고 사고도 아니었어? <clears throat>
주말에 놀러 갈까요? 사람들 없는 곳으로 별이 가득한 바다 보이는 곳.